게 있습니다, 여러분. 뭐죠? 맞습니다. 돈은요, 오늘 특별히 우리 가족분들께서 두 분 정도가 나오셔갖고 주신다고 했습니다. 가족분들 중에서 두 분 정도 나오셔갖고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아, 친구분들도 예, 어머님이 강요하시네요. 예. <laughs> 5만원짜리, 예, 우리 아버님 왼쪽에 우리 여성분한테, 예. 아, 우리 또 모델분 또 모델 돈이 많죠. 그렇습니다. 수표가 나왔습니다. 돌잔치 수표가! 형님! 사랑해요. 수표! 아버님, 저거 직업이 뭐예요? 연예인! 아, 느낌 아닌가? 예. 야, 이렇게 해서. 여기 뭐 내신다 그런 거 아니었어요? 아, 나오셔갖고, 예. 두 분이 닮았네요, 약간? 예, 친오빠. 아, 예. 표정이 안 좋아요. 친오빠 닮았다 그러니까. 저희 어머니 우리 규준이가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? 아무거나 다, 마이크 빼고, 예. 피곤하시니까 마이크 좀 빼고. 아버님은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는지 머리로 들어주세요, 아버님. 아, 유독 10만원짜리를 이렇게. 자, 여러분 다 같이 오른손 한번 들어볼게요. 오른손 들어주시고요. 앞에 있는 사회자가 규준아! 여러분께서는 잡아라! 예, 출발하겠습니다. 갑니다! 규준아! 잡아라! 출발! 영필아! 네! 고래 고래! 자, 우리 규준이 연필 한 만큼, 예, 훌륭한 사람들 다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!